자, 오늘 우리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본문을 교독하겠습니다. 삼백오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오 페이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삼백오 페이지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이십팔 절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누구인가? 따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누구인가? 예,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이십칠 권 중에 사도 바울이 쓴 편지가 절반이 넘습니다. 사도 바울이란 사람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입은 사람, 신약성경의 절반을 쓴 사람이에요. 그 중에서 갈라디아서라는 편지는 로마서와 더불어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는 구원을 얻는 것이다. 이 복음의 진리를 강력하게 제시하는 아주 귀한 편지입니다. 로마서가 복음의 어떤 설명이 잘 되어 있는 편지고, 갈라디아서는 더 짧게 엑기스를 뽑아서 복음에 대해서 말합니다. 구약의 선민 유대인들은 모세가 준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써 나 자신의 인간적인 의로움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는 게 구원의 길이라고 확신하며 헌신을 했습니다. 로마서 십 장에 그들의 열심은 특별했지만 잘못된 열심이다. 그들은 자기들이 율법을 다 지켜서 하나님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잘했죠, 인정을 받으려 그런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전능자의 본래적인 뜻은 오직 예수를 믿는 사람이 은혜의 구원을 얻게 되므로 아무도 자랑할, 자랑할 게 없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잘난 사람이 내가 잘했으니까 복을 주세요, 구원을 주세요 하는 걸 원치 않으세요. 왜? 하나님은 그분이 영광을 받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 은혜의 영광. 따라합니다. 은혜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하나님이 높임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영광이 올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들에는 이런 바울이 전해서 잘 믿었던 진리에 자꾸 다른 게 더해져서 이단이 들어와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었기에 바울이 복음을 다시 강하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왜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을까요? 율법도 하나님이 준 건데, 아니 율법이 왜 왔느냐? 바울은 율법의 역할을 오늘 본문에서 감옥과 같은 것이다, 또 초등교사와 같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율법이 뭐와 같다? 감옥. 감옥은 뭡니까? 죄인들을 도망치지 못하게 가둬두는 거예요. 감옥 수갑을 채우기도 하고, 그래서 딱 갇혀 있으면 나갈 수가 없어요. 또 초등교사는 뭐냐 하면 그 당시에 노예들 중에서 주인의 어린 자식들을 엄하게 훈육하라고 뽑은 사람들이에요. 신부는 노예인데 이 아이가 장성할 때까지 초등교사라고 불리는 훈육자가, 보모가 엄격하게 이 아이들을 지도합니다. 이리저리 데리고 가기도 하고, 어? 매도 때리기도 하고, 노예지만 부모 같은 거예요. 엄하게 엄하게 장성할 때까지 다루는 사람이 초등교사인데, 여러분, 아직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미성숙한 아이들처럼 자꾸 딴짓을 할 때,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죄를 짓고 할 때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서 그들을 통제하고 억제하고 때로 응징해서 모두를 죄의 정죄 아래 가두어 두고 묶어두셨다. 바울이 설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 아래 묶어둔 거예요. 모든 인생을. 예? 그러니까 율법은 뭐냐? 사람들의 죄를 들춰내요. 율법이 오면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간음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뭘 지켜라, 뭐 하지 마라. 그러면 죄가 자꾸 드러나요. 깨닫게 돼요. 어, 이것도 죄구나, 이것도 죄구나. 그래서 정죄를 받고 모두가 꼼짝달싹 못하게, 변명을 못하게 만들어서 그 상태에서 이제 절망에 빠진 이 인생들이 은혜를 갈망하는 거예요. 예? 목이 마를 때 물을 찾잖아요. 아멘 합시다. 목이 안 마를 때는 물이 필요가 없어요. 목이 마를 때는 물 줘도 아예 됐어요. 그러는데 내가 지금 목말라 죽게 됐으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율법이 뭐냐? 죄에 빠지고 정죄를 받아서 모두가 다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게 율법을 주신 목적입니다. 거룩한 말씀으로 인간을 꼼짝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충만한 때가 이르자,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때가 되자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완전한 대속, 죄의 속량을 이루시고 단번에 구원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뭐가 확 바뀌었어요. 예수가 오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복음이 전파돼요. 이거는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 먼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성취가 돼서 넘치는 구원의 은혜의 문이 열려지게 되는 새로운 상황인 거예요. 다시 한번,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았어요. 그게 은혜인 거예요. 아멘. 율법이 나중에 왔어요. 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려고. 그리고 예수님은 뭐냐? 율법으로 감옥에 갇혀 있고 초등교사 아래 고통당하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 예수님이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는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는 더 이상 율법의 감옥 안에 갇혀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감옥에 있을 필요가 없어요. 예, 더 이상 엄한 초등교사의 통제를 받으며 정죄와 저주 가운데 고통당하고 멸망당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시대가 바뀌었어요. 그 대신에 이제는 뭐냐? 하나님이 원하시고 명하시는 게 뭐냐? 그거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이 오래전에 약속하신 그대로 은혜 가운데 거저주시는 참된 의로움과 영원한 새 생명을 얻으라는 거예요. 이제는 은혜로다. 이제는 구원의 날이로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육 절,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따라합니다. 나는, 크게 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되었습니다. 아멘. 성경에서 아들 그러면 남자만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아들이란 말은 자식입니다. 자녀, 아들, 딸 다 포함되는 거예요. 자, 감옥에 갇혀 있었던 포로요, 초등교사의 통제를 받던 미성숙한 아이들인데 이제 하나님의 장성한 아들과 딸이 되는 게 뭐냐? 이거는 우리 스스로의 공로와 자격 때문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는 의인이 없어요. 우리는 다 죄인인 거예요. 그것은 오직 믿음으로. 누구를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걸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기적을 믿는 게 아닙니다. 치유를 믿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복을 믿는 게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 자녀가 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친히 인정해 주시는 참된 영원한 의로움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의로움을 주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단지 지은 죄만 용서해 주고 나서 자, 너 됐다, 감옥 밖으로 나가, 이제 가도 돼. 예? 그렇게 내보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죄를 용서할 뿐 아니라 이제 뭐라냐, 내게로 오라. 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아들, 딸로 입양이 되었다. 이제 너는 내 새끼다. 너는 내 거다. 예, 너는 왕자와 공주로서 이제 나의 왕궁 안에 있는 너의 자리를 차지해라. 너를 위해 예비된 자리가 있다. 여러분, 완전히 새로운 신분과 지위를 하나님이 주시는 걸 믿으시면 아멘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거예요. 아멘. 죄인을 왕자로 삼으시고 죄인을 공주로 삼으시는 거예요. 예, 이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는 그냥 이렇게 관념적으로 추상적으로 그렇게 그렇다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실제적인 변화에 근거한 것입니다. 왜냐? 참된 이 믿음은 우리를 개인적으로 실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게 만들기 때문에. 따라합니다. 믿음은 예수님과 연합시킨다. 예? 예수님은 생명의 참포도나무, 우리는 가지. 아멘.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한 분 한 분 한 분 성도는 가지예요. 그래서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서 하나가 되게 만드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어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떨어져요. 믿을 때 붙어 있는 거예요. 주일날 우리가 말씀을 나눴듯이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됐다. 실제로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된다. 이거를 공개적으로 나타내고 확증하는 게 바로 뭐냐? 세례 또는 침례라고 불리는 성례를 집행하는 목적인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세례, 침례를 줬는데 침례가 뭐냐? 물에 들어갔다 나오는 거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그게 뭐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됐습니다. 이거를 보이지 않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확증하는 거예요. 침례를 받으면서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이름이 선포되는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 물속에 들어가 잠깁니다. 물속에 집어넣어요. 그거는 뭐냐? 과거에 내가 옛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연합하여 영적으로 죽어 장사되는 걸 의미합니다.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인 거예요. 그 속에 들어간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죽으신 죽음 속에 내가 들어가서 나도 죽은 거예요. 그리고 물속에 잠겼던 내 몸이 물 밖으로 쓱 나오는 것은 이제 내가 과거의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새 생명과 연합이 돼서 새로운 인생이 되었다. 이제 나는 새로운 인생이다. 이거를 증거하는 겁니다. 따라합니다. 예수 부활, 내 부활. 따라합니다. 예수 생명, 내 생명. 예, 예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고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연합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과 연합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었다. 사도 바울이 선언합니다. 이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따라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뭘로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거는 속에서부터 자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 역사로 채워져서 성령의 인도 아래 변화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옛사람을 어떻게 해요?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예, 하나님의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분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어져 가는 것, 속에서부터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는 것, 그게 바로 예수님을 옷 입어서 예수화 되는 거예요. 예수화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은혜의 능력으로 진리의 역사가 일어날 때 은혜가 역사해서 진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이루어지는 말씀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은 단지 성도 개개인을 하나님께 속한 자녀로 만들고 성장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 속에서 새로운 영적인 가족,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들로 구성된 영원한 가족을 확장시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가족을 계속 더 만드시는 거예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외동아들, 외동딸이 딸로 입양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하고 나하고 둘이만, 이게 아닙니다. 우리는 독생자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의 누구냐? 우리의 맏형, 맏오빠가 되시는 거예요. 어떤 분 성도님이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을 오빠라 그래도 돼요? 돼요. 오빠 맞아요. 형 맞아요. 때로는 형이요, 때로는 친구요, 때로는 어? 왕이요, 주, 목자이기도 하고 주님과의 관계는 풍성한 거예요. 예수님이 오빠면 얼마나 좋아요. 오빠, 응. 괜히 딴 사람한테 오빠 오빠 하지 말고, 에? 그러다 상처 입지 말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가 맏형 맏오빠로 모시는 형제 자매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형과 오빠가 되시니 우리는 뭐예요? 형제 자매. 서로가 서로에게 속하게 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어쩔 수 없이 서로가 서로에게 연결된다. 왜냐? 하나님이 아버지니까, 예수님이 구주니까, 성령이 같으니까. 그거는 여러분 부인할 수가 없어요. 예? 그렇게 예수님의 새 생명을 다 선물 받아서 서로 형제자매로 연결이 된 성도들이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함께 자라가며 움직이는 지체로서 한 몸, 생명의 몸을 이루는 게 교회라는 공동체인 거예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이 이 어두운 세상 속에 만드시는 새로운 인류의 모판과 전초기지. 다시 한번, 하나님은 세상을 바꾸고 계세요. 하나님은 아담의 타락한 후손들을 예수를 통해서 새로운 인류로 바꾸시는 거예요. 새 피조물. 아멘. 하나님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위해 역사하시잖아요. 하나님은 다 바꾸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 예수를 통해. 예수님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인생들을 싹 바꾸시는데 제일 먼저 첫 열매가 예수님이고, 이제 우리 예수를 믿는 자들은 뭐냐? 새로운 인류에 속하는 자들이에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예요. 예. 여러분, 우리는 그러니까 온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이 모판을 키우시는 거예요. 전초기지입니다. 예? 항공모함처럼 출동하려고 비행기들이 쫙 대기하다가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이에요. 그 속에는 유대인, 헬라인, 인종의 구분이 없습니다. 그 속에는 종과 자유인, 출생 환경이나 재산이나 특권이나 교육 등으로 인한 계층의 구분이 없습니다. 남자와 여자, 성별의 구분이 없습니다. 다 뭐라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 따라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가 하나다. 이 말은 예수를 믿으니까 모든 차이가 다 없어진다, 이건 아닙니다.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인종은 달라요. 예수를 믿어도 나는 한국 사람이에요. 예수를 믿어도 아프리카 사람은 피부가 까매요. 그게 바뀌지 않아요. 예수를 믿어도 배경 지위가 다릅니다. 집안이 다르고 교육 수준이 다르고 그걸 없앨 수는 없어요. 성별이 다르죠. 남자는 남자고 여자는 여자고. 그게 바뀌면 안 되죠. 획일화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다, 우리는 똑같다, 이 말이 다 똑같아지는 건 아니에요.
지체의 자리가 다르고 권위의 구조가 다르고 믿음의 분량이 다르고 하나님은 차이를 두셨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또 서로 간에 아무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차이는 있지만 차별이 없어요. 그게 뭐냐? 차이가 있고 구분은 있지만 더 이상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게 교제하고 동역하는데 장애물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것이 벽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의 종이든 평신도든 나이가 많으신 어른이든 어린아이든 우리 모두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똑같이 하나님의 아들, 딸 신분과 지위를 선물로 받는 거예요. 아멘. 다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다 하나님의 딸이에요. 다 은혜 안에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옛날의 삶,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것에서 비롯되는 단절, 갈등, 분열이 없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정말 세상 앞에서 혁명적인 그런 선언입니다. 단절이 없어야 돼요. 지금 교회 안에 단절이 많아요. 우리 교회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예? 배운 자, 못 배운 자의 갈등이 있고, 있는 자, 없는 자의 차이가 있고, 예? 내가 누구는 좋아하는데 누구는 싫어하고 이런 단절이 있지만 진리는 뭐라 그러냐? 그거 싹 다 하나님 앞에서 제거돼야 한다. 차별, 갈등, 대립을 쫓아내라는 거예요. 너희 가운데서 쫓아내라. 예수님이 성전을 정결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는 성전입니다. 아멘. 하나님께 합하지 않은 거는 떠나가야 돼요. 아이, 사람이 뭐 그래요. 사람은 그냥 사람이지. 아니요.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 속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서로가 서로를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는 거예요. 무조건 내가 아닌 사람은 나보다 귀한 거예요. 예? 예? 내가 아닌 사람을 보면서 에이, 내가 낫지. 그게 없어져야 돼요. 예? 지체로서 우리는 남을 섬기는 데 집중합니다. 사랑이 최고의 법인 거예요. 아멘 합시다. 집중하십시오. 흐트러지지 마세요. 어떤 일이 있어도 흐트러지지 마요. 사랑으로 진리에 헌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야 되고 따라가야 돼요. 이제는 벽이 있는 거 다 무너뜨려야 돼요. 사랑하지 못하는 거 다 회개해야 돼요. 우리 많이 울어야 돼요. 우리 많이 많이 울어야 돼요. 목사님 잠깐 밖으로 데리고 나가세요. 예. 자, 여기 보십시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을 이제는 용납하지 않기를 결단하기 바랍니다. 그래야 급진적인 변화가 일어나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에서 마지막으로 다시 아브라함에게 눈을 돌립니다. 이십구 절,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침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붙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 됩니다. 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인 거예요. 다 그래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 아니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것, 그분이 주인인 거예요. 그분이 주권을 가지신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냐? 그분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위대한 은혜의 약속을 온전히 이루시는 분이에요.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다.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거예요. 또한 다윗의 자손인 거예요. 그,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뜻은 그러니까 뭐냐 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우리 그러잖아요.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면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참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거예요. 혈통은 유대인이 아니지만 믿음을 통해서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우리는 믿음의 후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은혜의 역사 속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많은 민족의 조상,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되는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유대인들만의 조상이 아니에요. 모든 민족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는 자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얼마나 많은 선진들이 나옵니까? 야곱, 뭐 다윗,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역사 속에 얼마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마틴 루터, 뭐 누구누구 이름도 모를 수많은 인생들. 또 우리 뒤에 얼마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나겠습니까? 그 모든 믿는 자들, 예수를 믿는 자들이 세대와 세대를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다 연합이 되는 거예요. 천국에 간 사람들도 있고, 예? 하나님의 나라는 어마어마하게 커요. 하나님의 나라는 위대한 나라예요. 그리고 우리가 자녀요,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특권이 뭐냐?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요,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우리의 특권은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약속하신 모든 복된 유업을 합법적으로 물려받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왜 부름을 받았냐? 영광의 유업을 받으려고 부름 받은 거예요. 영광을 얻으려고, 영원을 위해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은혜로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누리며 나눌 수 있어요. 지금부터 맛봐야 돼요. 아멘. 지금부터 복된 자로 살아야 돼요. 복이 따라오는 자, 남을 살리는 자, 요셉처럼 나라를 바꾸는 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리고 그러나 무한히 더 큰 영광의 영원한 유업은 천국 본향에 가서 받게 되는 겁니다. 누가요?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 끝까지 충성하는 자, 끝까지 승리하는 자. 저는 끝까지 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떠나갔어요. 유다는 돈을 사랑하여 목매달아 죽어요. 끝까지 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 여러분, 내가 우리가 누구인지를 진정으로 깨달으세요. 복음을 믿으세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나는 이전의 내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된 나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인 거예요. 아멘. 누가 뭐래도 그런 거예요. 진리를 붙잡으면 그런 거예요. 마귀가 아무리 참수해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인 거예요. 마귀가 아무리 공격해도 하나님의 딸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고 사랑 가운데 있고 능력 안에 거한다 이거예요. 믿으라는 겁니다. 연결돼서 아멘. 포도나무 예수께 붙어서 열매를 맺어라. 아멘. 세상 앞에서 눈치 보지 마요. 허덕이지 마세요. 세상 앞에서 빌어먹지 마세요. 골리앗 앞에서 벌벌 기지 마세요. 내가 누구인지를 깨달으세요. 광대한 지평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영광의 높이와 깊이와 넓이와 길이를 알길 바랍니다. 믿음, 소망, 사랑 풍성해지기를. 앞으로 되어지는 모든 일들, 어떤 안 좋은 일이 일어나도 넉넉히 감당하는 영적 준비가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